이 어지럼증은 거의 내가 풍 쪽으로 죽은 조상들의 기운이 많다 그랬어요.
음.
다는 아니지만 어, 풍이 올 때 처음에 시작이 어지러움증이거든요.
음. 음.
그래서 내가 혹시 보살 그 풍으로 간 조상님 계시냐? 역시나 있다 그러더라고.
음.
그래서 그럼 아마 그분이 들어와 있겠지. 안녕하셨어요.
안녕하십니까, 스님.
<laughs> 반갑습니다. 경기도 용인시 한국민속촌 앞에 우리 약사 부처님을 주불로 모시고 병고자들을 치유하고 있는 자비정사의 효월혜진 스님입니다. 우리 피디님 더 젊어지신 것 같아요. 음, 요새 뭐 좋은 일 있으신가 봐.
감사합니다. 오, 네네네네.
어, 어, 좋은 일 있으신.
좋은 일 항상 많이 있습니다.
어, 예, 그게 뭐 잘 되는 것 같고 덕분 티비도 어, 잘 되는 것 같고 한 번씩 이렇게 보면.
음, 아, 감사합니다. 네네.
음.
오늘은 어떤 이야기일까요?
오늘 내가 얘기하는 것도 그동안에 참 여러 번 다뤘던 건데요.
음,
근데 병자들은 그렇게 병고자, 그러니까 병고자들은 그런 것 같아.
음.
머리를 스님 들을 수가 없어. 근데 이런 전화가 올 때는 말을 제대로 못해요. 본인이 전화를 할 때는.
아, 아,
머리가 흔들려서. 말을 하면 머리가 흔들린대요. 응.
음,
스님 머리가 너무 어지러워서 정신을 못 차리겠다 그러면서 머리가 막 흔들리면서 어리, 어지러운데 드러누워 있으면 조금 덜하고 일어, 일어나면 팽팽 잡아 돌려갖고 일어나기도 힘들다고.
음, 음,
내가 아휴 이상하게 그렇게 어지럼증 있는 사람들이 많아요. 내가 그러면 예 근데 얼마나 됐냐 그러면 이제 이게 단계적으로 어떤 사람은 뭐 근데 어지럼증은 거의 보면 오래 안 됐어. 왜냐면 버틸 수가 없으니까.
음, 그쵸.
그죠? 딴 병 같지 않고 일반적인 빙의는 뭐 십 년 됐네 이십 년 됐네 막 이런 것도 있는데 이 어지러운 거는 솔직히 우리가 잠깐만 어지러워도 못 살잖아요.
음, 어, 힘들죠.
어, 일상생활 자체가 안 되는 거지.
네.
예, 나는 사실은 내가 어지러움을 겪어보지를 않아서 모르는데, 에, 그렇다 그래서 내가 아유 그럼 어떻게 하면 좋아 그랬더니 이 어지럼증은 거의 내가 풍 쪽으로 죽은 조상들의 기운이 많다 그랬어요.
음,
다는 아니지만 어, 풍이 올 때 처음에 시작이 어지러움증이거든요.
음, 음, 음,
그래서 내가 혹시 보살 그 풍으로 간 조상님 계시냐? 역시나 있다 그러더라고. 그래서 그럼 아마 그분이 들어와 있겠지.
음, 음,
그랬더니 자기도 그 생각하고 있다고 그러더라고요. 사실은 그, 그게 자기 아버지인데 가시기 전에 그, 이렇게 어지러워하는 거 고통받는 걸 자기가 봤는데 자기가 하는 행동이 똑같대요.
음, 음, 음,
자기가 지금 아파서 어지러워하는 게 자기 아버지가 아파서 너무 막, 그러니까 옛날에는 조금 안 좋은 표현으로 하면 어지러워, 너무 어지러우니까 막 뒹군다고 그랬어. 막 이러면 어떻게 하면 좋으냐고 고통받고 막 이런 식으로. 그렇게 아버지를 내가 봤는데 스님 저도 지금 그런 게 이렇게 흉내를 내고 있다.
음,
그래서 혹시나, 왜냐면 병원 가도 안 나니까.
안, 병원도 제대로 안, 없을 것 같은데?
어. 그리고 너무 어지러우니까 이제 일일구를 불러서 간대요.
음,
일일구를 불러서 가는데 어지러우면 이제 뭐 병원에서 무슨 어떤 조치고 해주겠지.
음,
그럼 어찌됐든 간에 이제 그게 좀 풀리면 이제 나오나 봐요.
음,
근데 자꾸 그게 이제 이렇게 반복이 되니까. 그래서 아마 그, 그러면 풍으로 간 그 양반이 거기 있지 않을까.
음,
그런 것 같다고.
음,
좀 도와달라고. 그래서. 근데 사실은 본인은 좀 고생을 했는데, 에, 근데 이게 어지럼증은 이미 이제 조금 뇌를 약간은 망가뜨리는 거예요.
음,
그래서 다른 거 뭐냐 내가 피디님하고 얘기할 때, 아, 이거 쉽게 낫죠. 이거는 쉽진 않아요.
음, 어려운 작업이네요.
어, 어려운 작업이에요. 왜 그러냐면 영가는 내서 올려 보내서 천도를 시켰지만 이 어지럼증이 나를 좀 잠식을 해놨기 때문에 그냥 밤새 안녕같이 깨끗하게 싹 풀리진 않더라고.
음,
그래서 며칠 부처님 감로수를 계속 넣으니까 이제 이렇게 처음에는 미세하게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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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더니 한 삼 일, 사 일 되니까 어지럼증 가셨다 그러더라고.
음, 삼 일, 사 일 되니까?
응.
방금 어려운 뭐 영적 기술이다, 뭐 영적 행위다.
아이, 그게 하루만 그래도 힘든 건데 그 사람은.
아, 아, 음,
그러니까 다른 병하고는 좀 다른 거지. 예. 하루만 그래도 엄청 힘든 건데 계속 어지러우니까. 근데 이제 이거는 한 삼, 사 일을 조금씩 조금씩 이제 어지러운 게 미세하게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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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치더니 계속 부처님 감로수를 넣으니까 그게 싹 풀리더라고요.
음, 아, 다행입니다.
음. 예, 그래서 고쳤어요.
음,
그래서 또, 어, 그나마 거-, 건강해져서, 그래도 요즘에는 고맙게 그렇게 힘들을 많이 안 드리고, 그러니까 본인들도, 본인은 많이 힘들었지.
음, 음,
근데 이제 일단 이렇게 의뢰한 분들은, 상담하신 분들은 나도 그렇게 크게 힘 안 들고 그 사람들도 크게 오래 길게 안 잡고, 어, 좀 빠른 시일 안에 들 건강들을 찾아줄 수 있어서, 어, 저도 고맙고 환자분들도 좋고, 예.
경호자분들. 음,
자, 우리 사회 저기 덕분티비에 이거 구독자 모든 분들 보시는 분들 건강하게 천수하십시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